안녕하세요, 백태민입니다. 지금은 아홉 시 사십사, 사십오 분이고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고정국이라고 합니다.
아니, 도저히 있는 데서 못하겠다. 안녕하세요. 제가 한 칠월? 칠월, 팔월, 팔월부터 스튜디오 확장 공사를 했어요, 여기를. 그래서 그 이후로 사실 제대로 쉰 적이 거의 없거든요. 그러니까 확장 공사하고 촬영하고 직원들 새로 들어오면서 유튜브도 시작하고 이러면서 되게 바쁘게 지냈단 말이죠. 되게 지금 좀 많이 지쳐 있습니다. 제가 원래 여행을 되게 좋아해요. 되게 많이 다녔었는데 이번 주 주말에 이틀이 비어가지고 여행을 가보려고 합니다. 셀프 힐링 느낌으로다가. 오사카에 왔습니다. 하나비라고 아세요? 불꽃 축제인데 오늘 엑스포 공원에서 열린다고 해가지고 기대가 됩니다. 날씨가 너무 좋은데? 아, 일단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밥을 좀 먹으려고 합니다. 라멘? 아니, 왜 그런 말 있잖아요. 그 달라달라병? 일본에서 먹으면 다르다고? 좀 다른 것 같긴 해. 별론데? 공항에서 먹어서 그런가 봐. 일단 여기서 철도를 한 세 번 타고 가야 되거든요. 일곱 시부터 시작인데 열두 시부터 거기 뭐 이렇게 해놨다고 하더라고. 부스 같은 것들 먹을 수 있는 것들 해놨다고 해서 우선은 가서 자리도 보고, 아마 사람이 많을 거예요. 그래가지고 일단 가보겠습니다. 아, 표를 사야 되나? 아, 사실 뭐 하나도 안 알아보고 와가지고. 어? 표를 사야 하나 봐. Free ticket?
うん。これは千里中央。これは千里中央。
어, 千里中央네, 아?
これは万博記念公園。
はいはい.
うん。
Separate?
うん。
이게 지금 티켓을 두 개를 줬는데 뭔 말인지 모르겠네? 아, 물어볼까? 이걸 두 개를 표를 한 번에 넣어요. 음, 이러고 어디로 가, 어디로 가? 내려가?
불꽃놀이 티켓을 구매 대행을 했거든요. 제가 산 카메라 시트가 품절돼가지고 구매 대행으로 샀는데 거의 이제 티켓을 세븐일레븐에서 바꿔야 됩니다. 아, すみません。
はい。どうぞ。あ、OK です。忘れにご注意ください。はい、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카메라 시트가 하나에 만 칠천오백 엔 정도인데 이제 구매 대행 수수료랑 해가지고 거의 한 이십만 원 줬어요. 이게 맞나 싶긴 한데 그냥 가보겠습니다. 어, すみません. 어, this way. Right.
No need of
오케이.
five, six, seven.
five, six, seven. 가방이 개 무거워가지고 못 올리겠어요. 지금 카메라 두 대, 포토 프린터 조그만 거 하나랑 짐이랑 다 들어있어가지고 못 올리겠어. 사 호선 같은데? 한국인밖에 없어. 두 번째 역을 가야 합니다. 아, 잠을 못 자가지고 너무 어지럽네요. 여기서 표를 또 사야 되거든요. 센리추.
千里中央、はい。
네.
よんはちえっとね、さっきお金入れてください。
아, 아,
えっと、お金。
아. 오카네.
ごひゃく。
어, 여기에서 보시면서
千里中央。
아, 센리추.
千里中央、はい。
はい.
えっと、これは、新大阪はここです。
어. 아, 신오사카. 엔.
で、あなた、千里中はこっち。
아, 오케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
설명에 의해 큰일 날 뻔. 반대로 탈 뻔했어요. 아, 쉽지 않네요. 여긴 센리추오역입니다. 센리추오역.
여기는 이제 센리추오라는 역이고요. 오사카 간사이 공항에서 지금 출발한 지 한 시간 한 이십 분 정도 됐습니다. 일본에 롯데리아가 있으니까 뭔가 실해 보이는데? 확실히 이제 도심에서 계속 이제 벗어나고 있는데 벗어나면 벗어날수록 진짜 한국인이 없습니다. 한국말이 안 들려요. 여기서 마지막 그 지하철을 타고 가면 됩니다. 아, 지금 머리가 안 돌아가네. 어디야? 어, すいません. 어, 万博記念公園.
あ、万博記念公園。
아, はい.
えーっと、モノレール。
모노레일.
ここ、
아, 아,
あれ、向こうね。
아, はいはい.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Two floor。
Two floor.
うん。
아, 아, はい.
One, two。で、こっち。
아, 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모르면 물어보고 가면 돼요. 네. 오사카 모노레일을 타라, 타야 한다고 해요. 오사카 모노레일. 그냥 지하철이 아니라. 몰랐지. 어? 여기 맞아? 음, 저기다.
Fare information will be displayed in English.
음, 네, はい. はい,はい. 어? 아, 돈 넣으라고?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마지막이야.
山田です。阪急千里線をご利用のお客様は、は他のお客様のご迷惑にならない。
와, 이제 도착했습니다. 와, 레알 도착, 레알. 이제 태양의 탑이라는 데까지 조금 걸어가면 됩니다. 아, 배고픈데 또?
뭔가 새같이 생겼는데? 골빼미. 일찍 왔나? 여기가 다섯 시부터 폐쇄가 돼요. 지정석이어가지고 혹시 몰라가지고 좀 일찍 왔는데 배고픈데 먹을 거 없나? 저쪽에 뭐 먹을 것들이 있는데? 오케이, 가보자. 소식자 먹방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과연 얼마나 먹을 수 있을 것인가? 미슐랭이라는데 한번 먹어봐야겠다. 한국어랑 영어가 하나도 없어요.
お待たせしました。
아, 원 라멘 ください. 아, 티켓. はい.
ラーメン、ラーメンのチケットはないですか？
예.
じゃあまあ OK です。ではこちらどうぞ。こちら後ろでお待ちください。
과연. 음. 진짜 개맛있습니다, 진짜. 근데 진짜로 한국어 진짜 한 번도 못 들음. 여기 들어와가지고 한국인 저밖에 없는 것 같아요. 진짜 일본 같다. 진짜 잘 먹었다. 이제 두 번째 음식 한번 가보겠습니다. 다음에 뭘 먹어볼까요?
お皿じゃありません。一番難しい剣に刺します。
모자 한번 먹어봐요. This one. 아, six.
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ただき誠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뜨거. 음, うまいうまい。
そして終了いたします。お買い忘れのないようご注意ください。
아, 한 개인데? <clears throat> 못 먹겠어요. 더. 실패.
슬슬 카메라 시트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확실히 사람들이 다 되게 즐거워 보입니다. 카메라 시트. すいません. 어, is here camera seat?
カメラし、Here.
아, here? 아, thank you. 카메라 시트가 여기라네. 아, 딱 가둬놓고 찍네. 완전히. Let's go, let's go. 카메라 시트. 아유, 고마워. 자리가 어디야? 어, すいません. 어.
番号でしょ。ここに書いてありますよ。
아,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여기네. 제자리입니다. 심쓰리 일 열 십. 어, 花火 this way?
多分こっち。
아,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うんうんうん。多分。
네, 대략 세팅을 다 했고, 여기는 이제 카메라 시트라고 이제 삼각대를 여기서만 유일하게 설, 세팅할 수 있는 자리예요. 보시면 이렇게 다 삼각대를 설치하고 계시죠? 그러니까 다른 자리가 뭐 파노라마 시트, 다이나믹 시트 뭐 이런 게 다, 다 군데군데 이렇게 가운데를 중심으로 삥 둘러서 있는데 여기서만 삼각대를 설치할 수 있어가지고 촬영도 여기서만 가능하다고 해요. 그래서 이 자리를 구매할 수밖에 없었어요. 지금 제가 구매한 자리는 C열에 씨 삼의 일 열 십, 그냥 맨 앞줄이라서 그냥 구매를 했어요. 혹시나 가릴까봐. 근데 보면은 이게 좌석 간의 간격이 되게 넓어가지고 걸리거나 하진 않을 것 같아요. 왜냐면 또 구도가 거의 위로 보는 구도니까 되게 다들 쾌적하게 촬영을 할 수 있을 것 같은? 근데 쾌적하게 촬영을 할 수 있어야 하는 게 뭐냐면 가격이 비싸요. 자리 하나당 만 칠천 엔? 만 육천오백 엔 이러니까 저는 막 구매 대행으로 사서 한 이십만 원 주고 샀으니까 그냥 쾌적해야죠. 오후 일곱 시쯤에 이제 시작을 하니까 잠깐 화장실 갔다 오고 뭐 하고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잘 나오길. 불꽃은 저 방향으로 터진다고 합니다. 저 방향으로 드론쇼랑 불꽃놀이를 한다고 해요. 아, 근데 불꽃놀이 촬영을 안 해봐가지고 잘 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 되게 특이한 문화가 카, 카메라맨들끼리는 인사를 다 하는 게 그건가 보네. 목례를 하시네. 카메라 두고 가도 되겠죠? 괜찮겠지?
와, 사람 엄청 많아졌습니다. 다 불꽃놀이 보러 왔나? 카메라 잘 있겠지? 좋은 사람들이니까. 인상 좋아 보이지 않았어요? 착해 보이던데? 와, 오늘 너무 많이 걸어가지고 가서 좀 앉아 있어야겠습니다. 좀 잘까? 앉아서? 아, 지금 들어가면 이제 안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그대로네. 좋은 사람들이네. 아, 힘들어. 씨. 아, 몇 시간째야 이게.
Roller coaster, listen closer, take off all your posters.
아, 저녁 되니까 약간 쌀쌀하네요. 근데 자리가 다 비었네. 으, 추워. 지금 다섯 시, 다섯 시 이십 분이고요. 한 시간 반 정도 남았습니다. 이제. 아, 저녁 되니까 좀 추워져가지고 좀 뛰고 왔습니다. 온도는 기온은 한 십삼 도 밖에 안 되는데 계속 밖에 앉아 있어야 되니까 동사할 것 같아가지고 좀 뛰고 왔습니다. 지금 여섯 시 삼십사 분이고 곧 시작합니다. 이제 일곱 시에 시작합니다. 시작했습니다. 찍고 오겠습니다.
끝났나 봅니다. 아, 아 이거 찍는다고 제대로 보지도 못했네. 아, 잘 나왔나 모르겠다. 아, 너무 추워가지고 지금. 아니, 그리고 문제가 뭐냐면 저기 나무에 가려요. 여기가 그래도 꽤 비싼 좌석인데 그거 좀 아쉽네요. 진짜 동상 걸릴 것 같아. 지금 늦으면 지하철 끼어갈 것 같아. 거의 지금 광안리 불꽃축제급입니다. 비상 비상. 도망가 도망가. はいはいはい. さよなら. 아씨, 지금 거의 <clears throat> 가복고인이 벽 뚫었을 때 월 말이야 시민들 피난 가는 급인데? 아니 이거 지하철 탈 수 있는 거 맞아? 일단 뛰어. 다시 센리추에 왔습니다. 오랜만에 오사카에 한 십삼 년 만에 왔어요. 오늘 어떻게 우여곡절 끝에 불꽃놀이 보고 촬영하고 그렇게 해봤는데 되게 색다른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도 여행 오니까 숨통이 트이는 것 같아요. 맨날 일하고 개인적으로는 정말 좋았습니다. 재밌었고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해피.